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선이 끝난 뒤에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서 한동훈 위원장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과 대구 출신의 신평 변호사입니다. 홍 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얼마나 그가 저급한 수준의 정치인인지 여러 번 얘기를 했고, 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평 변호사도 그 경박함으로는 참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대단한 누를 끼치는 인물입니다. 그가 한동훈 위원장이 자신의 능력에 대한 과신 때문에 선거 참패를 가져왔다라고 하는 해괴한 말을 해놓고 있습니다. 아니, 한동훈 위원장이 <laughs> 자기 능력에 대해서 과신한 게 뭐가 있습니까? 지난해 12월 당이 너무나 어려워서 이러다가는 지역구에서 70석, 80석밖에 못하겠다라는 위기감이 팽배했고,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위원장에게 손을 내밀어서 한동훈 위원장이 그 손을 잡고 비대위원장을 맡아서 여러 가지로 열심히 해서, 그리고 개인적인 대중적인 지지도도 있고 해서 한때 130석, 140석 이런 전망까지 갔다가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 너무나 어처구니없는 실수들을 쏟아내는 바람에, 그리고 이제 조국의 등장, 그래서 윤석열 정권 심판론이 불을 붙는 바람에 선거에서 108석을 얻는 결과를 가져왔고, 그나마도 한동훈 위원장이 고생고생을 해서 100석 마지노선을 지켜낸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런데 한 위원장이 자기 능력에 대해서 과신해서 무슨 개인 플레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120군데 선거 유세 현장에 가서 6,000km를 뛰면서 대중적인 지지도가 인기가 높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려고 유세 현장에 몰려들었고, 정치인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예의로 셀카도 찍었고, 가는 곳곳마다 후보들을 내세우면서 후보들이 한 표라도 더 얻을 수 있게 노력을 했고, 자기 몸을 던져서 열심히 일한 것밖에 없는데 이따위 식으로 뒤에서 해코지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가 윤석열 대통령의 대단한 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발언의 파장이 큰 것입니다. 그는 원래 정체를 알 수 없는 왔다 갔다 하는 인물입니다. 중심이 없는, 종잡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판사를 하다가 재임용을 받지 못하고, 그리고 물러나서 이 교수를 하다가 또 이 변호사를 하다가 그리고 교수를 하다가 경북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장도 지냈고, 지금 이제 개인 변호사 사무실을 갖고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열린우리당을 창당을 할 때 대구 창당위원장을 맡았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이 대통령 후보 때는 2017년이죠. 문재인의 선대위에서 핵심적인 간부 역할을 했습니다. 아니, 그런 식의 어떤 좌파적 이념, 좌파적 사고, 문재인의 선대위 핵심 간부를 할 정도의 그런 적으로 친민주당 좌파적 사고를 가진 사람이 느닷없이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되니까 지지선언을 하고, 또 이제 그런 사람이 출판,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아부에 가까운 여러 가지 이제 호감성 발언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신평 변호사가 출판 기념회를 할 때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참석한 사진이 대문짝맣게 언론에 보도가 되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서울대 법대 선배이기도 합니다만은, 서울대 법대 5년 선배입니다. 그런 인연도 있고 해서 신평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인 걸로 알려져 있고, 그런 사람이 이런 발언을 해대니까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어떤 이 홍준표과의 이 부당한 공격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거론이 되고, 한동훈 위원장이 이로 인해서 받은 타격과 상처가 상당히 큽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떤 좌파적 사고를 갖고 문재인의 선대위 핵심 간부까지 한 사람이 갑자기 무슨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다, 저는 이런 사람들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 신뢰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그런 인간들의 사고 체계가 어떻게 돼 있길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런 이념적 문제에 관해서 철새처럼 손바닥 뒤집듯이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얼마나 그 사람의 무게추가 가벼우면. 이번에 또 그렇습니다. 자신이 무슨 영수회담의 메신저 역할을 했다고 언론에 나와서 대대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의 측근 중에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 영수회담에 관한 뜻을 전달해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했다. 진정으로 나라를 위해 회담을 하려고 한다는 의지를 드러내 전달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에. 대통령 측에서는 이걸 검토하면서 이것이 혹시 속임수가 아닐까 하는 그런 이런 의심이 있었는데, 이 대표는 내가 잘 아는데 표리부동한 분이 아니고 또 신의를 지킬 줄 아는 분이다. 그리고 이분이 보수도 진보도 아닌 실용적 사고방식에 철저한 분이고 또 어려움을 겪고 살아온 분이라서 그런 분이라고 제가 설득을 했다. 처음 제안을 받을 때는 민주당 쪽에서 처음에 만나서는 총리 인선에 관한 협의를 가볍게 한 다음에 이때 생긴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회담을 이어나가면서 깊숙한 논의를 진행하기로 했다. 저는 뭐 얼마나 사실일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영수회담은 이재명 대표가 총선 직후에 언론에 공개적으로 제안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실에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이 있는데 이재명 대표 측에서 왜 그런 공식 경로를 빼놓고 뭐하러 신평 변호사에게 그런 영수회담을 메신저의 역할을 맡겼는지, 그리고 무슨 처음 만나서는 무슨 총리 인선에 대한 가벼운 협의만 한다고 제안을 했다는 겁니까? 그게 믿어집니까? 어떤 영수회담인데 이재명 대표에게 걸린 여러 가지 부담과 요구사항이 얼마나 많은데 그것도 믿을 수가 없고 좀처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신뢰가 안 갑니다. 가볍습니다. 경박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설사 자기가 메신저 역할을 맡았다 하더라도 여야 영수회담같이 비밀스럽고 중요한 그런 문제의 메신저를 맡았다는 사실을 왜 세상에 공개합니까? 그런 걸 드러내서는 안 되잖아요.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고 했습니다. 주변의 인물들이 홍준표라든가 신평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경박하게 처신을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점수가 자꾸 깎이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홍준표 같은 사람과 놀아나고 어울리고 그 사람에게 속아 넘어가고 이간질에 이용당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